시간을 각인시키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처음엔 조용하고 거의 눈에 띄지 않지만 결국 새로운 순환의 상징이 되는 사건들이죠. 프란치스코 교황의 선종은 단순히 한 교황 재임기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시대가 끝났음을 알리는 종언이었습니다. 다정한 말과 겸손한 몸짓의 시대였지만 동시에 많은 이들이 제때 이해하지 못한 암시된 메시지들의 시대이기도 했습니다. 교황이 선종하기 며칠 전 바티칸의 고요한 복도 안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고 전해집니다. 오래된 책들과 밤의 기도 속에서 이미 쇠약해진 건강에도 불구하고 교황은 한 한국인 추기경에게 마지막 생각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그것은 신학적 가르침도 정치적 메시지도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환시였습니다. 그는 꿈속에서 명확하고 영적인 무게를 가진 무언가를 보았다고 합니다. 처음엔 가까운 이들 사이에서만 속삭이듯 전해지던 이 이야기는 교황의 사망 발표 이후 급속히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시아 성직자들과 가까운 소식통에 따르면 이 환시는 한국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으며 가장 어두운 시기에 등장할 예상치 못한 인물을 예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미신이 아닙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최근 몇 달 동안 한국 국민은 현대사에서 가장 혼란스럽고 격렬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정치적 위기와 고위 관계자들을 둘러싼 스캔들, 그리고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다는 막연한 불안감이 사회를 감싸고 있습니다. 제도에 대한 신뢰는 흔들리고 정치에 무관심했던 이들까지 포함해 노인과 청년들 사이로 불안이 조용히 퍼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프란치스코 교황에게서 비롯된 이 예언은 마치 생명력을 얻은 듯 퍼지고 있습니다. 그가 과연 무슨 말을 했을까요? 공식적으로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한국의 성직자들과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 은밀히 공유된 내용이 있습니다. 교황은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북쪽에서 바람이 불고 청와대 위로 구름이 드리울 때 한 사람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는 이름이 아닌 사명을 따라 불릴 것이며 이전에 그 누구와도 닮지 않았고 그 백성에게 인정을 받기 전 세 번 거절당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청와대는 분명히 한국 대통령의 공식 거처를 뜻하며 북쪽의 바람은 북한에서 오는 무언가 혹은 상징적으로는 위기와 예기치 않은 변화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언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이름이 아닌 사명으로 불릴 인물에 대한 언급입니다. 이는 전통적으로 기존 수단에 대한 희망이 사라질 때 구세주 혹은 민중의 지도자라는 표현이 쓰이는 한국 문화와 직결됩니다. 누군가에게 이 계시는 단순히 상징적이고 시적인 표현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에게는 지금 한국 사회의 징후들과 너무도 정확히 맞물려 섬뜩할 정도입니다. 최근 며칠 사이 한국 대통령의 사임 또는 탄핵 가능성에 대한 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민중의 움직임은 더욱 힘을 얻고 이전에 분열되어 있던 야당은 뜻밖의 연합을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혼란 속에서 낯선 이름들이 떠오르고 전통적인 틀에 맞지 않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지역 지도자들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예언의 힘은 그 내용 자체보다도 그것을 전한 인물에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그의 재임 기간 내내 종말론적 발언이나 미래 예측을 자제해왔습니다. 그의 영성은 항상 현재에 집중되어 있었고 인간 중심적이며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돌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설령 비밀리에 남긴 말일지라도 이런 유언이 전해졌다는 사실은 깊은 충격을 줍니다. 아마도 이 이야기를 더욱 불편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이 대비입니다. 영적 지도자의 온화함과 그의 마지막 말이 지닌 어두운 무게 사이의 대비 말입니다. 당신도 이런 질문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과연 그가 정말 이런 말을 했을까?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왜 하필 한국인가? 왜 지금인가? 이 질문들엔 아직 명확한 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는 동시에 하나의 성찰을 요구하는 초대이기도 합니다. 지금 세계는 전환의 시대를 지나고 있으며 영적 세계와 정치 세계의 경계는 그 어느 때보다 흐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징후로 볼 때 한국, 극복과 신앙 저항의 역사로 점철된 이 나라는 이미 조용한 변화의 무대가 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팽팽한 긴장과 무거운 분위기 속에 있습니다. 거리의 침묵은 단순한 무관심이 아닌 정치적 언설보다도 깊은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듯합니다. 한때 국민의 신뢰를 받던 제도들은 이제 의심의 눈초리를 받고 있으며 정치적 위기는 누적되고 스캔들은 연이어 터지고 있습니다. 삶은 계속되지만 사람들 사이엔 무언가 곧 터질 듯한 집단적 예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며칠 전 보도에 따르면 고위층 인사를 둘러싼 중대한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자리를 굳건히 지켜온 대통령조차도 내부의 압박 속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국민은 이제 단지 해답이 아니라 의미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에 무관심했던 이들조차 마치 어떤 보이지 않는 전환을 목격하려는 듯 무언가에 이끌리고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선종 직전 남겼다는 이 예언은 이 같은 상황 속에서 점점 더 섬뜩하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름이 아닌 사명으로 불릴 인물, 세 번 거절당한 뒤에야 빛이 드러날 인물. 처음에는 시처럼 들리던 그 말이 이제는 점점 현실의 메아리처럼 느껴집니다. 한국에서 이러한 언어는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어두운 시대에 등장하는 인물은 전통적으로 전사나 정치인이 아닌 조용한 사명을 가진 존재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들은 권력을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민중의 절박한 바람이 그들을 그 길로 이끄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몇 달 사이 이런 인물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 우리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마지막 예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 예언은 한국의 미래와 깊이 연결되어 있었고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제 그 예언이 어떻게 현실 속에서 펼쳐지고 있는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교황은 말했습니다. 이름이 아닌 사명으로 불릴 한 사람이 나타날 것이라고. 그리고 그는 세 번 거절당한 뒤에야 비로소 빛을 드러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시적인 표현처럼 들렸던 이 말이 이제는 점점 현실처럼 느껴집니다. 한국 사회는 지금 전례 없는 혼란과 긴장 속에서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치적 위기는 계속되고 국민의 신뢰는 바닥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순간 한 인물이 조용히 사람들 사이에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유명인도 정치인도 아니었고 그저 평범한 사람들 곁을 걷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를 만난 사람들은 모두 같은 말을 했습니다. 뭔가 다르다고. 그의 눈빛에는 설명할 수 없는 평화가 담겨 있었고 그 존재만으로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았지만 그가 지나간 자리마다 변화의 흔적이 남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따라다니지 않았지만 그의 이야기는 입에서 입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재래시장에서, 기차역에서, 병원 대기실에서 그는 조용히 사람들과 눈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그 짧은 순간 속에서 많은 이들이 자신의 삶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예언대로 그는 세 번 거절당했습니다. 처음엔 떠돌이로 오해받아 쫓겨났습니다. 두 번째는 노인들을 조종한다는 의심을 받았고 세 번째는 사기꾼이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분노하지 않았고 조용히 물러날 뿐이었습니다. 그 태도가 오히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찾기 시작했고 그의 존재는 서서히 살아있는 전설이 되어갔습니다. 그 무렵 대구의 한 스님이 공개 강연에서 교황의 예언을 처음으로 언급했습니다. 그는 그 메시지가 한국에 내려온 영적 신호이며 그 남자는 우리의 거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마른 잎에 불붙듯 빠르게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더욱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청와대에서는 정치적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고 내부 수사와 사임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예언은 청와대가 구름에 덮일 때 그가 나타날 것이라 했고 그대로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한 어린 소년이 생방송 중에 그를 가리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아저씨는 그냥 아저씨가 아니에요. 저 아저씨는 빛이에요. 그 말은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그를 단순한 개인이 아닌 상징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고 권력을 향해 손을 뻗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존재 자체가 한국 사회에 질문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변화를 원하는가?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그 변화를 받아들일 것인가? 예언은 단순히 한 사람의 등장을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각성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한 국민 전체가 깨어나 스스로 변화의 주체가 되는 순간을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은 바로 그 순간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그가 실제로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인지 이어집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예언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우리는 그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며칠 동안 무언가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정렬되기 시작했습니다. 주목을 끈 것은 신문 헤드라인이 아니라 그 이면에서 벌어지는 일들이었습니다. 비공개 회의들이 열리고 조심스럽게 새로운 인물들이 검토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껏 정치 상층부만의 전유물이었던 자리들에 지역 공동체 리더들이 초청되었습니다. 조용하지만 끊임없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변화가 정당이 아닌 체제 밖에서 올 수 있다는 가능성. 이 움직임의 중심에서 무소속 출마 가능성에 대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유명 인사도 영향력 있는 기업인도 아닌 전혀 다른 인물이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조용히 지역사회를 돌며 공립학교와 사회복지센터에서 이야기해온 인물이었습니다. 언론에선 존재감이 없던 이름이었지만 거리에서는 점점 존중받는 이름이 되어갔습니다. 그는 자신의 신앙을 숨기지 않았지만 그것을 방패 삼지도 않았습니다. 그의 말은 분명하고 단호했습니다. 모든 말 속에는 뭔가 다른 기운이 있었습니다. 그는 약속하겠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건 해야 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연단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과 같은 눈높이에 앉기를 선호했습니다. 카메라에 둘러싸인 적도 없지만 그의 말은 언제나 도착해야 할 곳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던 중 프란치스코 교황의 예언 한 구절이 다시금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진정한 선택받은 이는 인정을 받기 전에 세 번 거절당할 것이라는 그 예언 말입니다. 우연인지 운명인지 주목받기 시작한 그 이름 역시 세 곳의 주요 기관에서 거절당했습니다. 처음엔 전통정당이 정치적 경험 부족을 이유로 그를 지지하지 않았습니다. 이어 대형 방송국이 그의 인터뷰를 방영 직전 취소하며 편성 조정을 핑계댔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기업 지도자들이 그가 어떤 후원도 받지 않겠다고 하자 미팅을 취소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거절들은 오히려 그를 약화시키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이미지를 강화시켰습니다. 외면 받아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 구조가 아닌 일관성에서 나오는 힘을 가진 사람. 그 사이 나라의 분위기는 점점 더 불안정해졌습니다. 매주 새로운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대학들, 시민단체들, 심지어 종교 지도자들마저도 깊은 변화를 요구하며 목소리를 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단지 처벌이나 인물 교체만을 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명확함을 원했습니다. 윤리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진짜인 사람을 원했습니다. 이쯤 되자 몇몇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그 이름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지지를 보낸 건 아니었지만 신중하면서도 존중하는 자세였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 총장은 그를 비공개 강연에 초청했습니다. 한 간호사는 자원봉사 의사들 모임에 그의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은퇴한 판사는 칼럼을 통해 그를 소음 속의 맑은 목소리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런 일들만으로 그를 확고한 이름으로 만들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가능한 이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시기엔 그 가능성 자체가 이미 큰 발걸음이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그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추종자가 아니라 동료로서 말입니다. 정치에 관심 없던 이들이 이제는 카페, 교회, 지역센터에 모여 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음악도 박수도 없었습니다. 대신 경청이 있었고 변화에 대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짧은 인터뷰들에서 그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허영심이 아닌 책임감으로 빈자리를 채울 때라고. 준비된 답은 없지만 국민과 함께 답을 찾을 수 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 말은 많은 이들의 마음에 닿았습니다. 그를 한국이 한 번도 가져본 적 없는 새로운 리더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예언의 마지막 장에 도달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징후들이 하나로 모이는 순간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남긴 메시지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국민 전체를 향한 영적 부름이었습니다. 세 번의 거절을 견뎌낸 그 인물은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이들이 그의 뒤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추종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같은 사명을 공유하는 동료들입니다. 함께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최근 며칠 사이 놀라운 일들이 연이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치권 밖에서 새로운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역 공동체 리더들이 중앙 무대로 초청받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그 중심에는 여전히 이름보다 사명으로 불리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약속하지 않고 행동합니다. 그는 연단에 오르지 않고 사람들과 같은 눈높이에 앉습니다. 카메라를 찾지 않지만 그의 말은 멀리 퍼져나갑니다. 예언은 말했습니다. 진정한 선택받은 이는 세 번 거절당한 후에야 인정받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정확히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전통정당이 그를 거부했고 대형 방송국이 그의 인터뷰를 취소했습니다. 대기업 지도자들도 그가 후원을 거절하자 등을 돌렸습니다. 세 번의 거절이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거절들은 그를 약화시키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의 진정성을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리더는 권력 구조의 승인이 필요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국 사회는 지금 깊은 변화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매주 새로운 시위가 일어나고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처벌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짜 변화를 원합니다. 명확함을 원하고 윤리를 원하며 무엇보다 진실한 사람을 원합니다. 더 이상 거짓된 약속은 통하지 않습니다. 이쯤 되자 영향력 있는 인물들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 총장이 그를 비공개 강연에 초청했습니다. 은퇴한 판사는 칼럼을 통해 그를 소음 속의 맑은 목소리라고 표현했습니다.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정치에 관심 없던 이들이 카페와 교회에 모여 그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음악도 박수도 없습니다. 대신 경청이 있고 변화에 대한 진정한 갈망이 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분명히 말했습니다. 허영심이 아닌 책임감으로 빈자리를 채울 때라고 느꼈다고 말입니다. 준비된 답은 없지만 국민과 함께 답을 찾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말이 많은 이들의 마음에 닿았습니다. 교황의 예언은 그가 이름이 아닌 사명으로 불릴 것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유명한 얼굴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봅니다. 이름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을 봅니다. 물론 여전히 회의적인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도 결국 똑같을 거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드러난 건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돋보이려 하지 않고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합니다. 그 점이야말로 많은 이들에게 가장 큰 신호가 되었습니다. 진정성은 말이 아닌 행동에서 나옵니다. 한국은 지금 무언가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새로운 리더가 등장할까가 아닙니다. 질문은 국민이 전통적인 틀 밖의 인물을 향해 용기를 낼 수 있을까입니다. 이번에는 다르게 가보자고 말할 수 있을까입니다. 그의 이름은 아직 정치 순위표에 없습니다. 여론조사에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리에서, 시장에서, 병원 대기실과 버스 정류장에서 그의 이야기가 퍼지고 있습니다. 전설로가 아니라 필요한 일을 했던 한 사람으로서 말입니다. 그것이 진짜 리더십입니다. 그가 결국 나라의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지금처럼 사람들 사이에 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미 일어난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적을 기다리던 한국이 조용한 진실한 행동 속에서 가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예언은 권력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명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직책을 지목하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의 태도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준비된 사람들의 태도를 말입니다. 교황은 한국이 깊은 전환기를 맞이할 것을 예감했습니다. 단순한 리더십 교체가 아닌 의식의 변화를 말입니다. 그것은 진정한 용기를 요구하는 여정입니다. 국가의 현실을 진심으로 마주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낡은 모델이 한계에 다다랐음을 인정할 용기, 새로운 길을 시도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바로 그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한국은 진짜 갈림길 앞에 서 있습니다. 제도 정치의 신뢰는 무너졌고 정당들은 분열되었으며 젊은 세대는 새로운 표현 방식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혼돈 속에서도 작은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무언가가 태어나기 시작했다는 신호들입니다. 어쩌면 그 남자의 진짜 역할은 대통령이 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미 다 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온 국민이 정치란 높은 곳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떠올리게 한 것 말입니다. 하나의 행동, 하나의 선택, 하나의 경청에서부터 변화는 시작됩니다. 그것이 진짜 메시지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진정한 변화는 위에서가 아닌 아래에서부터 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가 한국에 대해 예언을 남겼다면 그것은 이름을 예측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시선을 깨우기 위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하나의 집단적 부름이었을 것입니다. 결국 진짜 구원자는 한 사람 안에 있지 않습니다. 진짜 구원은 한 국민 전체가 깨닫는 데 있습니다. 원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깨끗한 손과 또렷한 눈 그리고 변화를 감당하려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프란치스코 교황이 한국에 남긴 마지막 예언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우리 모두가 구세주가 되어야 합니다.